이렇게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는 금요일이고요. 지금 오늘 오프였어가지고 성진이는 출근을, 성진이는 출근을 했고 하루 종일 공부도 하고 그 다음에 운전면허증 바꾸러 갔었는데 그게 제가 갔던 데서 하는 게 아니라고 그러셔가지고 그냥 퇴짜 맞고 스타벅스에서 하루 종일 공부하다가 집에서 밥 먹고 좀 쉬다가 지금은 편집 중입니다. 뭔가 쉬는 날은 좋은데 혼자 쉬면 재미가 없어가지고 그래도 뭐 꽤 이것저것 생산적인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머리가 벌써 엄청 길러가지고 묶여요. 저 처음에 왔을 때 머리 완전 잘라가지고 파마하고 왔거든요. 근데 머리가 한 달 만에 벌써 반묶음이 될 만큼 묶-, 길어버렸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오늘도 쉬는데 이제 캐나다는 이 주 간격으로 스케줄, 그러니까 이 주 간격으로 월급이 나오잖아요. 주급이 이 주 간격으로 스케줄이 나와요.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번 주에 오늘도 쉬었는데 오늘이 이 주의 마지막 날이거든요. 토요일부터 이제 한 주가 시작을 해가지고 오늘 쉬었는데 다음 주가 또 토요일 이렇게 이틀 바로 쉬는 걸로 스케줄이 짜진 거예요. 제가 지금 본의 아니게 금, 토, 일 삼 일의 휴식을 얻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그 스케줄을 보고 어, 뭔가 좋은데 안 좋은? 왜냐면 너무 또 오랜만에 일을 가면 까먹으니까 또 그게 싫어가지고 그래도 뭐 감사하게 주신 연속 휴가니까 이제 성진이가 내일하고 모레 이제 주말엔 일을 쉬니까 진짜 거의 이렇게 될 리가 없는 같이 쉬는 주말이거든요. 그래서 뭐 어디 놀러 갈 데 있는지 가고 싶은 데 있는지 계획을 한번 짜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worldseries 경기가 있는 첫날이고요. 지금 밖이 엄청 복작복작해요. 사람도 많아가지고 다 파란 색깔 옷 입고 유니폼 입고 와가지고 다 경기장으로 향하고 있더라고요. 아마 이따가 저녁에 엄청 시끄러워질 것 같아요.
For somebody just like you. But then you walk on by, and I knew what I had to do. The way you're moving, the way you shine, everybody's watching you. I wanna make you mine. I, the way you're looking,
오늘이 worldseries 첫날이기도 하고 또 이쪽 저희 집 바로 앞에 있는 스코티아 아레나에서는 그 하키 경기도 있나 봐요. 와, 사람 진짜 많다. 오늘 사람 진짜 많아요, 여러분. <gasps> 아, 지금 성준이 만나러 유니언역에 가는 길인데 가는 길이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네요. <laughs> 저기 있다. 어딜 보고 있는 거야? 한참 밑에 있거든, 나는. <laughs>
Tease me, I'll tease you. Feel the magic when our bodies touching. I've been looking out.
저는 맥도날드, 성진이는 중국 요리. 다, 다 흩어져 있어, 얘네가. 에. 여기 있네, 뭐. 여긴 유니온역에 있는 푸드코트고요, 여러분. 저희는 여기 자주, 우짜! 자주 와서 밥을 먹다, 먹는답니다. 많은 식당들이 모여 있어가지고 사람도 항상 많아요. 와, 오늘 콜라 진짜 맛있다. 이게 제로 콜라지. 이따가 그럼 저희는 그래서 여덟 시 시작하는 worldseries 경기를 집 근처 펍에 가서 볼까 하는데 몰라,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네. 그치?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좀 사람 없는 데 가야 되는데 사람 많이 모인 데 가면, 경쟁률 많은 데 가면 눈치 보이니까. 일단 먹겠습니다. 음.
현장
와, 내가 이 팀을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면 백만 원을 쓸 수가 있나?
가격이 달라.
잘 모르겠어요.
포스트 시즌이랑 달라.
음, 음, 그치. 월드 시리즈니까 뛰어, 뛸 거라는 건 생각은 했었는데 백만 원까지 될 줄은 몰랐는데. 기본 백만 원?
천 달러가 백만 원 아니야?
맞아, 천 달러 백만 원이야. 기본 백만 원, 한 장에 백만 원짜리 티켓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이렇게 많답니다, 여러분.
물론 더 싸게 예매한 사람이 있는데 있겠지만
저희 콘도가 에어비, 에어비앤비를 많이 하는데 오늘 worldseries 보러 여기 toronto 온 관광객들이 많은가 봐요. 그래서 에어비앤비 투숙객들이 진짜 많았다, 내려올 때. 볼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지금은 돈 천백, 천백이 되겠어.
백십만 원이 제일 싸구나.
백십만 원.
여러분, 지금 저희는 야구를 보러 가기 위해 저번에 한번 산책할 때 봐뒀던 펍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거기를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봐야 아는 게 자리가 있을지도 모르겠고 거기서 지금 중계를 해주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일단 가서 보고 결정을 하려고요. 음. 경기가 어쨌건 싸진 않잖아. 아무리 뭐 여기가 우리나라보다 인건비가 높다 그래도 솔직히 백만 원은 아니잖아. 그래서 펍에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여기 내가 이력서 돌렸지만 연락 안 왔던 카페다.
아, 굉장히 다른 데다. 어, 사람 다른 데.
음. 요즘에 toronto는 비가 많이 와요, 여러분. 그래서 날씨가 쾌적한 편입니다. 비도 많이 오고 해도 또 해가 또 뜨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뭔가 공기가 시원하고 쾌적한 느낌이랄까? 그래요. 여긴데요, 여러분. 자리가 있을까 모르겠네요.
와, 진짜 많다.
와, 사람 많다. 꽉 찼지?
와,
와우.
미쳤다. 역시 반팔 입고 오고 싶더라.
분위기 너무 좋다. <laughs> 여기 엄청 덥다.
와, 대박이다. 와,
오. 아무도 안 나오시는데?
서, 서서 먹는 거야?
<laughs> 자리 없지? 방금 들어간 그 펍에는 자리가 없대요, 여러분. 제가 물어봤는데.
내일 가야 돼.
아, 분위기 진짜 좋았는데 잠깐 보셨죠? 네, 제가 찍었거든? 아, 아쉽다. 좋아.
나 혼자 오백 원 못 벌어.
아니야, 나 유튜브 성공할 거야.
<laughs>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여러분, <laughs> 저 유튜브 성공 좀 하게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laughs> 아, 열심히 해야 성공하죠, 그쵸?
도와주세요.
아무에게나 성공이 오면 그건 소중한 게 아니야.
뭘 갑자기 왜 휴대폰을 들었어, 근데?
어? 나 그냥 이 슬픈 소식을 말해주려고 그런 건데.
<laughs> 슬픈 소식인 거야. 아니, 오늘 자체 휴대폰을 왜 들었어?
우리가 아, 나 오늘 쉬는 날이니까 뭐라도 하긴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생산적인 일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영상 편집도 하고 이렇게 촬영도 하는 거죠. 아무튼 여-, worldseries의 분위기를 혹시나 궁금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좀 현장을 보여드리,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가져와서 찍어야지 이랬는데 마침 저희 둘 다 내일 쉬는 날이고 하니까. 근데 아, 이게 쉽지 않네요. 여기는 하나 판 펍인데요, 여러분. 저렇게 작은 걸로 사람들이 다 같이 보고 있어요. <laughs> 귀엽죠? 여러분, 여기 또 방금 들어갔다 왔는데요. 티비가 안 보이는 좌석밖에 안 남았다 그러셔가지고 그냥 나왔어요. 우리 집 바로 일 층에 펍이 제일 좋은 펍이 있는데 예약을 하고 거기를 갈까봐 내일.
거기가 제일 사람 많아.
근데 그 와중에 이렇게 야경이 예쁘냐? 야경 예쁘다 여보. 여러분, 이런 데를 내가 가도 되나? 이 마음이 제일 문제예요. 진짜 용기를 내고 들어갔다, <laughs> 용기 내고 들어갔더니 자리가 없다 그러시네요. 안에 완전 힙하고 막, 막 사람들 완전 흥분한 상태고 막 파티하고 있어. 여긴 파티하고 있네. Oh my gosh, so gorgeous. <gasps> 여기 왜 보이세요? 보이려나? 진짜 멋있죠?
여기 진짜 자리 없겠다.
진짜 멋있다. 여긴 진짜 거의 파티네. 이런 데 나 어떻게 들어가? 이런 곳에 들어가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에요? 내가 나중에 영어를 잘하게 되고 조금 Canadian처럼 얼굴이 변하면 저런 데를 좀 자유롭게 들어갈 수 있을까요? 궁금해. 저분도 돌아간다. 뭐 어떤 문제가 있나 봐. 근데 저 뒤에를 추천해 주시는데 저희 뒤에 자리가 없는데.
돌아가면.
<laughs>
아, 재밌었습니다. 그래도.
피자 먹고 갈래?
그래, 짜.
어, 거기에 티비 있는데. <laughs> 마마스에.
거기 뉴스 틀어줄걸?
아, 맞아. 마마스 피자 가가지고 피자 한 조각이나 먹고 들어갈게요, 여러분.
마마스 지금 투구투구 안 하나?
마마스 여기서 피자 먹고 피자 먹고 들어갈게요. 어, 나왔다.
마마.
짜잔. 성진이의 마마스 피자. 이거 하나 얼른 해치우고 집에 들어가서 쉬겠습니다. 안녕.
나는 이모티 해줘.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긴 지금 그 건물 지하에 있는 곳인데 토론토는 이렇게 다운타운의 대부분의 건물들이 다 지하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집부터 쭉 밖에 한 번도 안 나가고 이 지하까지 걸어왔는데 이런 식으로 원래 여기 이제 밥 먹는 공간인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직장인들 밥 먹는 공간인데 평소에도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거든요. 완전 카페보다 훨씬 좋은 환경이죠.
조용하고 이런 데 저희는 일을 하는데 지금 저기 홈리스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살짝 시끄럽지만 오늘은 여기서 일을 할 생각입니다. 아까 낮에 성진이랑 저희가 받을 월급을 계산을 해보다가 조금 실의에 빠졌는데 여기 toronto가 뭐 아직은 저희가 첫 월급을 받은 지가 안 돼가지고 얼마 안 돼가지고 정확하진 않아요. 근데 세금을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한 이백오십을 받는다 그래도 이백오십 중에 삼십 퍼센트를 세금으로 빼가니까 얼마야? 삼, 삼, 이, 육. 거의 백, 백 얼마대로 이제 월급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와, 이게 생활이 만만치가 않겠다. 그냥 뭐 이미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테지만 캐나다에서 일을 하는 것이 막 돈을 벌기에는 좋은 어떤 환경은 아니다. 그냥 내가 먹고 살 만큼 생활하기에 버는 정도지 아무리 시급이 우리나라보다 높아도 팁잡 같은 거 하지 않은 이상은 holiday? working holiday잖아요, 원래. 근데 holiday는 안 될 것 같다. 주 사 일 정도 일하면서 팁을 엄청 많이 받는 직업을 해야 일도 하고 나머지 삼 일 동안 holiday도 가고 그 돈으로 이러는데 이거는 주 오 일을 바짝 일해도 돈이 안 되니까 음, 한국에서 일하는 게 훨씬 더 돈 모으기엔 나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떠한 꿈을 막 이루기에는 그렇게 뭔가 이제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어도 뭔가 이제 새로운 나라에 와가지고 와, 이제 내가 물가 높은 나라에서 돈 많이 벌고 살 수 있겠다의 느낌은 아닌 것 같고 똑같은 것 같아요. 사람 사는 건 똑같고 이렇게 한 치 앞도 모르게 살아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들다가도 뭐 그러려고 왔으니까 일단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다시 마음을 다잡고 에휴, 빨리 공부나 하자 하고 공부하고 이런 생활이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열심히 편집을 좀 하고요. 여러분, 제 동생 이번에 또 찍은 드라마가 나와가지고 지금 잠깐 짬나는 사이 얘를 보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웃겨요. 이거 보여드릴까요? 여기에 지금 류승룡 배우 역할이 주인공인데 이 주인공의 어린 시절, 이게 뭐야? 한 칠십 년대 얘기야? 육십 년대 얘기인 것 같은데 아무튼 이 어린 시절이 제가 말한 그 이 드라마 연출부에 있는 제 동생이랑 똑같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네가 직접 연기한 거야? 라고 보냈어요. 여러분도 보여드릴게요. 짜잔.
저작권이 안 나오는 진짜.
아, 그런가? 이 배우 너무 귀엽잖아요. 아무튼 이 배우랑 되게 닮았거든요, 제 동생이.
아, 지금 닮은 줄 알겠다.
아, <laughs> 옛날에 어린 시절에 닮았어요.
지금 뭐 훨씬 잘생겼지. 꼭 넣어라 이거. 꼭 넣어라 이거는 넣지 마라. <laughs> 브이피엔 불법이라고 생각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요일 아침 맛있는 티미스 블랙커피와 시작하는 아침입니다. 하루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집 앞에 하버로 아침 산책을 나왔고요. 어, 오늘 영 도로 조금 추운 날씨인데 창밖을 보니까 날이 너무 좋아서 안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시죠? 쉬는 날 아침에 잠깐 나가는 산책이 얼마나 행복한지. 이걸 집돌이 집순이들은 모른다니까? 저희 집에도 집순이가, 아니 집돌이가 자기 나가지 않겠다며 혼자 갔다 오라며. 그래서 어, 그럼 얼마든지 혼자 갔다 올 수 있지 하고 나왔는데 이렇게 예쁜 걸 못 보는 거예요, 바보가. 진짜 예쁘죠, 여러분. 날이 진짜 미세먼지 어떤 구름 하나 없이 맑아가지고 저 반대편에 있는 섬까지 다 보여요. 보여드릴까요? 카메라가 너무 흔들리네요. 죄송해요. 저기로 가면 진짜 이제 바다를 쭉 볼 수 있는데 거의 여기 이사 온 지 첫날에 한번 구경하러 왔다가 그 이후로 생각보다 자주 안 오게 돼서 오늘 오랜만에 와요. 여기는 하버 스퀘어 파크 웨스트라는 공원입니다. 이렇게 항구 바로 앞에 이렇게 공원을 만들어놔서 사람들이나 아니면 강아지 산책시키는 분들 되게 자주 와요. 음, 진짜 근데 오늘 날씨 좋다.
날도 너무.